밤에 늦게까지 있지 마세요.
예.
시간 정해서 좀 가져보시죠.
예. 그 데드라인 정해서 일찍 마감하겠습니다.
몇 시?
열 시를 목표로 하겠습니다.
몇 시 먹고? 열 시는 안 되고 열한 시. 열한 시. <laughs> 열한 시. 중요한 일인데 사실 그동안 우리 구성원들이 너무 고생을 많이 했다고 생각합니다. 국감, 뭐 예산, 그리고 또 최근에 업무 보고 사실 피로도가 굉장히 좀 많이 쌓여 있는 것 같아요. 음, 제가 음료수를 뭐 배달하는 거 말고 이제 뭐 피자 파티를 한다든지 뭐 이런 일들을 좀 많이 하고 싶어요.
처음 왔을 때랑 또 경훈님께서 오실 때랑 또 분위기가 좀 많이 변했다는 게 많이 느껴져가지고.
저는 이제 경훈님 오면서 그 이제 에스엔에스 특히 시간을 정해주신 게
경훈님이 원하는 그 좀 유연한 문화?
네. 이건 네, 이건 네.
<laughs> 이런 게.
저는 호칭이 결국에는 서로 간의 어떤 소통을 하는 데 있어서 좀 유연함을 가져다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기업에서 하던 거를 한번 공무원에서도 한번 해보자라고 도전하고 있는 겁니다. 순정님은 조직 이동하니까 마음이 좀 편해지셨죠?
우리 준배님한테 너무 좀 미안한 측면도 있고 그런데.
그건 또 그건 인규님이 좀 더 고민하시는 게 맞나요?